안녕하세요, 기비입니다. 오늘 모두의마블 영상인데요. 오늘 모두의마블 회복 콘텐츠는 바로 S 플러스 초월 니르바나 얻어가지고 한번 착용해보고 신섬에 한번 가볼게요. 한번 가볼까요? 고시 여러분, 내 아이템 보시면 기비가 S 플러스 초월 니르바 올렸습니다. 그것도 프로 찍어놨습니다. 한번 착용해볼게요. 착용하기. 오, 이렇게 착용하면은 추천 템 있죠? 이거 선택해주고 이렇게. 오, 여러분 모습은 괜찮네요. 한번 초월 니르바 한번 신섬에 가볼게요. 가볼게요. 갑시다. 여러분도 초월 니르바 얻으셨나요?
Hi.
이거는 기비가 얻은 거라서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알겠죠?
스타트.
한번 가볼게요. 와, 상대편. 와, 이번 신규 캐릭터 하부 이번 루시아네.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선이에요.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와, 겁나 부럽다. 기비가 얻으라고 도전했는데 결국에는 못 얻었어요, 여러분.
My turn.
아쉽고.
더블 십이.
더블 십이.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어, 좋아.
My turn. 랜드마크 건설.
와, 저렇게 된다고? 어, 삼 나와주고, 저 건우 터지고요.
삼. 랜드마크 건설.
이동해주고, 끝나기죠. 안 나오, 안 나오네. 그것도 저 이것도 얻었습니다. 푸드 테트 슈즈 이거 얻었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한번 영상 찍어볼까요? 이거 한번 댓글 써주세요.
더블 육.
알겠죠? 어, 상대편 너무 늦게 하네. 근데 한 번 루시 어떻게 얻었대? 와, 겁나 부럽다. 와, 어쩌 예쁘네요. 역시 루시아. 어, 상대편 나가셨네.
랜드마크 건설. 신의 축복.
구.
구,
블록 사냥 시작. 구.
구.
상승시킬 블록을 선택하세요.
블럭을 이렇게 올려주면서 기회는 강아지 놀릴게요.
구.
한 다음에 구,
My turn. 구.
구. 아, 초밥집으로 있었구나.
My turn.
민혁이
오.
오.
랜드마크 건설.
엔더맨 건설해주고, 능력 터지고,
구. 신의 축복. My turn. 더블.
저거 십이 때 주면, 주면 세게 갈게요.
My turn. 랜드마크 건설.
그래서 이,
더블. 이.
저 이 나와주고,
My turn.
여기서 팔,
팔.
팔 나와주면서 기회가 아스니를 가지고 있다.
랜드마크
오, 좋아. 기회가 잘하고 있죠, 여러분. 이거, 이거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반가워.
좋아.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모두의 마블 오늘 S 플러스 초월 니르바 한번 착용해보고 신선매 한번 가봤는데요. 결과는 이겼네요. 여러분도 한번 S 플러스 초월 니르바 있으신가요? 한번 댓글 써주시겠죠? 그러면 재밌었나요, 여러분? 재밌다면 댓글 써주시고 기분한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겠죠? 그럼 다음 모두의 마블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